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언자는 여호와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자이며 기본적으로 구두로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그러나 예언자는 구두 선포가 아니라 아주 가끔은 다른 방식으로 말씀을 선포하기도 했는데 그것은 상징 행동입니다. 예언자는 삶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 일 절부터 구 절, 예언자의 상징 행동. 도입부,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잔치집에 들어가지 말라. 십 절부터 십삼 절, 심판 선포의 정당성, 재앙의 원인에 대한 질문, 재앙의 원인에 대한 대답.
예레미야 십육 장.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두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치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내 목전 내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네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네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오늘 본문 예레미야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예언자로 소명을 받는 순간 그는 여호와의 말씀을 전해야 했습니다. 예언자는 전하고 싶지 않은 말씀도 있지만 자신이 스스로 결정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예언자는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언자에게 특별한 삶을 명령하기도 하는데 예언자에게 요구되는 삶은 사람들이 납득하기 어려운 것이기도 했습니다. 예언자는 자신의 삶조차 하나님께 붙들린 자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내와 자녀를 두지 말라. 예레미야 선지자에게는 가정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평생 아내와 자녀를 갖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의 가정 자체가 유다가 앞으로 당할 참상을 대변합니다. 심판의 때에 매장할 사람이 없을 만큼 철저히 파괴될 것이고 더 큰 기쁨과 축복이 더 큰 슬픔으로 역전될 것입니다. 가정이 주는 기쁨을 사사롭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기쁨을 잃어버리는 아픔은 더 클 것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없는 기쁨과 성취보다 차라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경이 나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결혼식과 장례식에 가지 말라. 결혼식에서 축하하고 장례식에서 위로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인간의 삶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선지자에게는 일체 이런 자리에 참여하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심판은 평범한 일상의 파괴를 의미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죄와 반역이 문화로 굳어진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사는 삶에는 늘 고난과 소외가 따른다는 것을 온몸으로 보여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모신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사실 가장 큰 축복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조상들보다 더 악을 행하도다.
이렇게 큰 재앙을 선고받을 만큼 이스라엘의 죄악이 큽니까? 그렇습니다. 조상들이 늘 다른 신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렸는데 지금 유다의 죄는 그 조상들보다 더 심합니다. 더 완악한 마음으로 불순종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쫓아내서 그들이 그토록 바라는 대로 주야로 다른 신을 섬기며 살게 하실 것입니다. 스스로 파멸을 만들어 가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심판입니다. 무더운 여름 하나님 말씀 의지하시면서 평안한 가정 생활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